자, 삼백칠십이 번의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x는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값 이를 가질 때 이 함수의 극소값은 이래요. 그럼 결국 먼저 에프 마이너스 이가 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b가 되면서 여기서 우리는 사 에이 마이너스 b가 십이다 라는 a와 b의 관계식을 하나 찾은 겁니다. 그 다음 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이가 뭐가 나와야 돼요? 영이 나와야겠죠? x는 마이너스 이에서 그 값을 가지니까요. 따라서 에프 프라임 x를 구해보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십이 마이너스 사 에이가 영이다. 따라서 여기서 우리는 사 에이가 십이니까 a는 삼이구나. 자, 그럼 a가 삼이면요? 십이 마이너스 b가 십이 되면서 b는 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죠. 됩니까? 따라서 우리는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게 나와주는 거고요. 이때 에프 프라임 x는 삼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가 등장하죠. 자, 그럼 얘를 삼 엑스로 묶었을 때 x 플러스 이가 되면서 x는 영 또는 x는 마이너스 이에서 극값을 가질 수도 있는 거죠. 자, 근데 지금 문제에 x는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값을 가졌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x는 영에서 극소값을 가지겠죠. 됩니까? 따라서 에프 제로를 구하란 얘기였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됩니다. 답은 일 번이죠.